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나후크미니를 데리고 와봤습니다. 국민 다육이 중에서도 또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가 이 나나후크미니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묵은둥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색깔이 많이 이게 물들어 있지는 않은 상태이고요. 더군다나 이제 요즘에 여름이다 보니까 있는 색감에서도 좀 색이 많이 빠진 모습입니다. 이 나나후크미니는 물이 들면 들수록 정말 정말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잎장이 훨씬 더 짧아지고 통통해지면서 정말 정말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아이인데, 이런 아이들이 국민 다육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국민 다육이라고 약간 그 이름이 좀 붙는 아이들은요, 병충해에도 좀 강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자구도 잘 나와서 이 다육이를 좀 처음 키우시는 분들에게 어렵지 않은 아이들이 보통은 이제 국민 다육이가 되지요. 국민 다육이라고 해서 그 이름이 이렇게 붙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 대중적으로 좀 사랑을 받고 대중적으로 또 키울 수 있는 다육이들을 보통 이렇게 수식어를 국민 다육이라고 말합니다. 네, 제가 이제 농장에서 요 아이를 이제 사가지고 왔을 때 이렇게 예쁜 아이, 네, 군생으로 이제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요. 물이 많이 고파 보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마지막 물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수에 들어가려고 해요. 요 아이는 그래도 조금, 네, 물을 먹고 얼굴을 활짝 핀 모습이 이제 보이는데요. 이 나나후크미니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을 아주 듬뿍 주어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잎장이 굉장히 많이 쪼글거려지는 아이들 중에 하나가 이 나나후크미니입니다. 그 이야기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예요. 아, 이 정도로 주면 웃자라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저면관수를 해주거나 혹은 물을 주는데도 와, 정말 물을 너무 잘 먹는 아이고요. 또 물을 잘 먹었을 때 예뻐지는 아이예요. 이렇게 쪼글거림이 조금 심하게 나타날 때에는 저면관수로 거의 하루 정도 물을 주셔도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물을 좋아하는 아이이고요. 역시나 강한 체력을 또 가지고 있는 아이인 만큼 물을 많이 먹어도 충분히 그걸 다 소화를 하고 또 예쁜 모습으로 이제 보여주고, 워낙 이 건강한 품종의 다육이라서 그런지 자라는 것도 잘 자라고요. 번식도 굉장히 빠른 아이예요. 특히나 자구를 잘 내어주는 품종 중에 하나여서 작은 아이를 키우더라도 또 몇 년만 좀 가지고 있더라도 아주 풍성한 군생이 되는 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봄, 가을에는 보통 이제 성장을 하지만 겨울에도 크게 영하로 내려가는 강추위가 아닌 이상 이 나나후크미니는 그래도 좀 겨울까지도 성장을 하는 모습을 가질 수가 있고요. 이제 오늘 마지막 저는 이제 물주기를 이제 했잖아요. 왜냐면 이 나나후크미니는 여름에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도 자주 오고 장마도 시작이 되고 무더운 여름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워낙 물을 좋아하는 아이여서 혹시라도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마지막 물주기는 정말 흠뻑 물을 주시고 단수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꽃대를 또 좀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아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뭐 초파리랄지 이렇게 좀 바이러스가 걸리기가 좀 쉽고요. 얼굴수가 또 많기 때문에 유난히 요 아이는 좀 꽃대를 좀 많이 올리는 편이어서 꽃대 관리를 좀 깨끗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앞에서 이 아이들이 성장이 굉장히 빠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물을 줘도 그만큼 빨리 소화를 시키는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 것만큼이나 뿌리가 굉장히 활착을 잘하고 뿌리가 굉장히 잘 만들어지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잘 성장을 하기 위해서 적어도 뭐 1, 2년에 한 번 정도는 분갈이를 해주면 훨씬 더 잘 성장을 하고 더 예쁜 모습을 또 볼 수 있는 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키우면 키울수록 굉장히 그 색감이 고급스러워지고 예뻐지는 아이기 때문에 나나후크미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으시죠. 성장 속도가 좀 빠르다는 거는 또 뭐냐면 하엽이 많이 진다는 이야기하고 또 일맥상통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하엽이 지면서 성장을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다육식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성장이 빠른 것만큼이나 하엽을 지는 속도도 빨라지기 때문에 거의 사실 대부분의 군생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군생으로 자라면서 하엽이 질 때 관리를 조금 더 깨끗하게 잘 해주시면 깍지벌레랄지 병충해랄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막을 수가 있고, 근데 뭐 자체적으로도 굉장히 강한 품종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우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물을 너무 많이 아껴주시면 원래도 이렇게 얼굴이 조금 작은 품종에 속하는 아이들인데 얼굴 사이즈가 너무 작아지니까요. 물을 좋아한다는 것만 꼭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고 물을 또 많이 먹는 것만큼이나 듬뿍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번씩 물을 듬뿍 줄 때마다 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훨씬 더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나나후크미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도 좋아하는 품종의 아이들이어서 이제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여름에 잠 잘 자고 일어나서 물을 또 흠뻑 주게 되면 아마 가을에 정말 정말 예뻐지기로 베스트 안에 들어가는 예쁜 아이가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정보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각각의 그 다육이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조금 다 달라요. 근데 아무리 이야기를 들어도 내가 직접 키워보지 않으면 아무리 옆에서 이야기해줘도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네, 혹시라도 이제 기회가 되신다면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전에는 참 흔했던 다육이 중에 하나가 나나후쿠민이었는데 올해 들어서 인기가 좀 많았을까요? 요 아이들이 좀 품귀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다시금 살짝, 네, 가격대가 올라갔던 아이 중에 하나인데 올 가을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네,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6시 내다육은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이 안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안녕.